안녕하십니까, 대전텃밭입니다. 오늘은 팔월 십구일이고요. 아침에 여섯 시가 좀 넘어서 텃밭에 나왔습니다. 음, 확실히 조석으로 이제 선선해지면서 가을이 성큼 다가온 느낌입니다. 먼저 텃밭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부추는 또 수확을 할 만큼 컸습니다. 어, 상추도 몇 장 수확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오늘 또 참외 몇 개 수확을 했습니다. 어, 케일은 지난번에 한번 벌레를 다 잡아줬는데요. 어, 피해를 입어서 이파리들이 희끗희끗합니다. 이거는 벌레를 많이 먹었나 보네요. 네, 당근 발아에 성공해서 지금 크고 있습니다. 떡잎이 나와 있고요. 네, 고추는 아직도 이렇게 꽃이 피고 있고 또 붉은 고추들이 좀 보이네요. 음, 이 고추는 이제 한번 병이 들었던 거를 힘들게 살렸는데, 예, 평생을 지금 이렇게 병치레를 하면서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이도 이제 다시 열매가 크고 있고요. 네, 여기 그 가시오이 사다 심은 세 개 잘 커가고 있습니다. 애호박도 꽃이 피었네요. 수분을 식혀줘야 될 것 같고요. 옥수수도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아, 쪽파도 푸르름을 더해가고 있고요. 아, 이쪽 옥수수는 이제 수확을 거의 다 했기 때문에 예, 곧 잘라내서 밑에 있는 고구마한테 자리를 양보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토란은 거의 일 미터 오십 이상 컸고요.
이쪽에 옥수수들도 지금 꽃이 피고 있습니다. 어, 거름을 좀 한 번 더 줘야 될 것 같고, 생강들한테도 거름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워낙 어, 땅이 지금 메마른 곳이거든요. 자, 오늘은 무슨 일을 할까요? 이것은 이제 설탕인데요. 이 설탕을 옥수수에 뿌려주면 어, 까치가 덤벼들지 않는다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자, 자세히 이제 어떻게 하는 것인지 답은 없어 가지고 어, 그냥 이 설탕을 물에 타서 한번 좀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쪽에 지금 옥수수 익어가고 있는 옥수수를 대상으로 해서 어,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. 옥수수를 모두 무장 해제시켰습니다. 그리고 수염이 이제 말라가기 때문에 지금부터 한 삼, 사일 정도가 새들이 노리는 가장 먹기 좋은 시기가 되겠습니다. 자, 삼, 사일 동안 이 새들이 옥수수를 건드리지 않는다면 좋은 옥수수 재배 팁이 되겠습니다. 내일이 기다려집니다. 그리고 모레도 기다려집니다. 이상 대전 텃밭에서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